안녕하십니까, 둔산동 동아쌤입니다. 이제 박목월의 달무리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달무리는 뭐냐면 달이 이렇게 떠 있는데 날씨가 흐르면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빛이 반사돼서 이렇게 떠 있는 거를 달무리라고 그러죠. 그러면 이건 약간 흐린 날이라는 뜻이겠고, 그런데 흐리지만 달이 있기 때문에 조금 보이는 날이에요. 흐리지만 보이는 날, 어슴푸레하게. 자, 달무리 뜨는 달무리 뜨는 이렇게 반복법을 했고, 외줄기길, 그러면 외줄기는 한 줄기, 그러니까 한쪽으로 가는 길, 가느다란 한 줄기 길, 그러니까 선택의 여지가 없이 끊임없이 가야 되는 길, 뭐 이런 얘기 같고요. 홀로, 거기를 혼자 간대요. 혼자. 누구랑 같이 가는 게 아니라 혼자. 자, 그런데 달무리 떴을 때 가니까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흐리지만 달빛에 의지해서, 달도 안 뜨면 못 가요. 어두워서, 안 보여서. 그러니까 간다는 거예요. 어두침침하지만. 홀로 가노라, 나 홀로 가노라, 이렇게 또 두 번이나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두 번이나 반복하고 또 혼자 간다는 걸 두 번이나 반복했는데 그 사이에 외로운 외줄기 길이 있고 그 길을 배경으로 달과 내가 있어요. 그런데 옛날에도 이런 밤에 홀로 갔노라 그러면, 아, 옛날도 지금도 상황이 변하지가 않았어요. 그런 다음에 혼자 갔어요. 그때도. 상황도 바뀌지 않고 똑같이 혼자 고독하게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 이 길이 뭘까라고 생각을 해봐야겠죠. 사실은. 혼자 고독하게 가야 될 길. 자, 마음의 솟은 빈 달무리입니다. 둥둥 띄우며. 그죠? 그러면 이렇게 달무리 뜬 날, 달무리 뜨는 외줄기길을 혼자 가는데, 이렇게 요게 현실 속에서 가는 것일 수도 있지만 인생의 길을 갈 때도 본인이 이렇게 달무리 뜨는 것처럼 흐리지만 갈 수밖에 없는, 혼자 갈 수밖에 없는 그 인생길의 상황이 여기에 이렇게 마음속, 이게 인생길의 상황의 마음이면 마음속에서 이렇게 달무리 띄우면서 혼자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나 홀로. 참 고독하네요. 근데 그 혼자 갈 수밖에 없는 게 즐겁냐? 뭐 일을 사물을 처리해야 되냐? 아니에요. 울며 간대요. 옛날에도 이런 밤엔 울며 갔노라. 그러면 이게 현실에 혼자 가는 것이라면 이거는 마음속에서 울며 가는 거. 울며 가노라, 울며 갔다. 옛날에도 울며 갔고 지금도 울며 갔다. 그러니까 계속 울지만 울며, 직접적으로 썼어요. 울며. 울면서라도 이 옛날부터 지금까지 늘 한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는. 자, 그럼 이게 무슨 것일까? 이게 시인의 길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독립을 추구하는 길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게 혼자만의 생각이나 어려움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 길이라는 것에다 상징적으로 어떤 의미를 붙여도 상관없는 그런 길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둔산동 동아샘입니다. 그러면 달무리가 무슨 뜻이에요?
음.
흐리지만 갈 수밖에 없는 환경, 상황.
아.
네, 둔산동 동아샘입니다.